Code blue, code blue.
여덟, 아홉, 열,
환기 모두 해주세요.
환기 모두 하겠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빼주세요.
리듬 체크할게요.
열.
모두 물러가세요.
모두 물러나세요.
환자 맥박 돌아왔습니다. ROSC 환자 이송하겠습니다. 모두 준비해주세요.
네.